네, 빙글빙글 오리 유치원 게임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빙글빙글 오리 유치원은 4세 이상부터 할 수 있는 아주 귀여운 게임이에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귀여운 오리가 총 12마리가 있고요. 짜잔! 이렇게 엉덩이를 보면 이렇게 도형 그림이 있습니다. 자, 모든 오리들이 이렇게 각자의 도형이 있어요. 자, 이 도형은 어디와 의미가 있냐면 여기 이 이제 그 오리들이 노는 연못인 거죠. 그 연못의 코너에 보면 이렇게 네모, 보라색 네모, 별 모양, 빨간 모양, 삼각형 모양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명이서 진행을 하고요. 제가 앉은 자리 앞에 이렇게 별 모양이 있다면, 자, 게임이 시작이 됐을 때 이 엉덩이에 별 모양인 친구 3개를 오리를 먼저 찾으면 제가 승리하게 되는 게임이에요. 자, 진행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진행을 시작하면 여기 중간에 있는 버튼을 눌러요. 너무 귀엽죠? 뿅뿅. 자, 이렇게 진행되는 이게 이제 진행 세팅인 거고요. 자, 제 순서가 되면 이 움직이는 오리 중에 하나를 찾습니다. 짜잔! 골라서 엉덩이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저는 지금 별을 찾고 있는데 빨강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돌려놓습니다. 자, 이러면 제 순서는 끝났고요. 다음 친구가 진행을 할 거예요. 다음 친구가 예를 들어 짠! 골랐어요. 근데 빨강이, 이 친구는 빨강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별이잖아요. 자, 이러면 또 다시 돌려놔야 되는데 이 순간 저는 별을 찾고 있으니까 이 친구가 내가 필요로 찾는 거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빨간 친구가 돌려놓는 그 상황에 얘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랬다가 다른 친구들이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내 순서가 되면 골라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빙글빙글 오리 유치원은 이제 4세 이상부터 4, 5, 6, 7 이런 우리 어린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이 찾은, 내가 찾고 있는 그 오리들을 집중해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순간 집중력을 발휘해야 되는 그런 인지 부분에서의 어떤 훌륭한 어떤 자극을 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진행을 할 때 자기 순서가 되면 한 마리를 고르잖아요. 이 엉덩이에 어떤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를 나만 이렇게 확인하고 돌려놓으면 안 되고요. 모두가 잘 볼 수 있도록 확인시켜 준다. 요것만 유의하면 되는 규칙입니다. 워낙 구성물들이 수려하고요. 너무 귀엽고 특히 이 소리도 좋고 해서 아마 이제 한번 같이 한번 자녀분들하고 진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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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자, 이것으로 빙글빙글 오리 유치원 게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